비판하기는 참 쉽습니다. 남의 잘못은 눈에 잘 보이고 마음은 쉽게 판단을 내립니다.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남을 비판하기 전에 그 마음을 먼저 들여다보아라. 우리는 누군가의 행동을 보며 자기 기준으로 평가하려 합니다. 왜 저렇게 말했을까? 왜 저런 행동을 하지? 하지만 그 사람도 나름의 이유가 있는 법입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모든 존재는 자기만의 괴로움 속에 있다. 우리가 비난하려는 그 사람도 어쩌면 고통 속에서 자신을 지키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. 그 사람의 삶을 살아보지 않았다면 그 사람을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. 우리는 보이는 것만 보고 그 속마음은 모른 채 말합니다. 하지만 진정한 자비란 이해하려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. 비난은 마음을 닫게 하고 이해는 마음을 열게 합니다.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습니다. 상대의 아픔을 알 때 비로소 진실한 말이 나온다. 우리 모두 상처받은 존재입니다. 누구도 완전한 사람은 없습니다. 지금 내가 비판하려는 그 사람도 실수할 수 있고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. 나도 실수하고 나도 후회하며 살아가니까요. 이해는 따뜻함을 낳고 따뜻함은 또다시 자비의 씨앗을 뿌립니다. 그 씨앗은 언젠가 우리 마음 안에서 자라 삶을 더 풍요롭게 해줍니다. 작은 오해가 큰 비난이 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보세요. 저 사람은 왜 그랬을까? 그 질문 하나로 비난은 이해가 되고 화는 자비로 바뀌며 상처는 치유로 나아갑니다. 비판은 관계를 끊고 이해는 관계를 이어줍니다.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어떤 마음을 품고 있나요? 누군가를 탓하기 전 한 번 더 멈춰보세요. 그 멈춤 속에 자비와 평화가 깃들어 있습니다. 부처님은 결국 우리 모두가 연결된 존재라 하셨습니다. 서로를 깎지 말고 서로를 이해하며 살아갑시다. 오늘도 누군가를 이해하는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